일반적인 여성의 오십 퍼센트는 짜증을 내. 나머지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는 괜찮은 척을 하거나, 여기서 상위 오 퍼센트의 여자가 어떤 행동을 하냐면, 내가 진짜로 되게 좋아하는 유튜버 분이 한 분 있는데 그분이 했던 말이 정말 기억에 남아. 남자의 목적은 여자를 정복하는 거고 여자의 목적은 남자를 소유하는 거다. 야, 진짜 개지리지 않냐? 그 남녀관계, 역학관계를 정말 잘 설명해주는 말이라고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정말 개쩔고 가치 있는 여성일수록 남자한테 정착을 잘 얻어내고 이 남자를 소유하는데 어려움이 없는 여자가 바로 진짜로 매력적이고 가치 있는 여성이라는 거지. 내 채널에 오시는 여자분들도 남자를 소유하고 정착시키기 위해서 정말 관심이 많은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, 급하게 오늘 카메라를 켰어. 내가 겪었던 일화 중에 하나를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, 내가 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랑 여행을 갔을 때였어. 그때 세상이 날 상대로 진짜 이건 몰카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모든 게 아다리가 안 맞아 떨어지는 적이 있었어, 한번. 뭐냐면 차 시간 갑자기 막 밀려. 어렵게 그래서 차 타고 갔는데 막 날씨 졸라 안 좋아. 막 알아봤던 맛집 웨이팅 엄청 해가지고 밥 먹었는데 맛대가리 개 없어. 이제 먹고 나와서 숙소 가려고 했는데 택시 안 잡혀. 택시 안 잡혀서 뭐 몇십 분 걸어야 되는 상황인데 갑자기 막 비 와. 이런 상황이었어. 와, 나는 그런 거에 되게 무신경한 스타일이거든. 근데 나도 슬슬 짜증이 나는 거야. 나도 짜증이 날 정도면 이거는 아, 여자친구는 지금 진짜 짜증을 내도 무죄다. 좀 받아줘야겠다. 짜증을 내더라도 싸우면 안 되니까 좀 받아주자라는 생각을 갖고 좀 약간 긴장하고 여자친구 눈치도 좀 보고 이런 상황이었어. 자, 이런 상황에서 일반적인 여성의 오십 퍼센트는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짜증을 내. 나머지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는 진짜로 이 상황이 정말 괜찮아서 괜찮다고 하거나 아니면 괜찮은 척을 하거나. 여기서 상위 오 퍼센트의 여자가 어떤 행동을 하냐면, 그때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가 이런 행동을 했어. 우리 이러고 걷고 있으니까 뭔가 영화 속 주인공 된 것 같다. 우리 같이 비 맞을까? 이러는 거야. 쉣! 거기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이 여자를 평생에 행복하게 내가 해주고 싶다. 이런 욕구가 강하게 정말 뿜뿜을 하는 거야. 많은 여자들이 좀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, 힘의 관계에 의한 충성, 갑을 관계에 의한 충성, 이런 거는 언젠가는 끝나는 충성이야. 진짜 무섭고 영원한 충성이 뭔 줄 알아? 그 바다 같은 이해심과 넓은 마음으로부터 압도당해가지고 나오는 충성 있지. 그게 진짜 졸라 무서운 충성이고 평생 가는 충성이란 말이야. 왜 삼국지에서 그 제갈량이 맹획이란 장수를 일곱 번 잡았다가 일곱 번 풀어주잖아. 그게 칠종칠금이라는 사자성어도 있는데, 자기를 계속 잡았다가 풀어주니까 너 뒤졌어, 날 풀어줘? 뒤졌어, 뒤졌어 하다가 그 결국에는 넓은 제갈량의 그 아량에 그 바다와도 같은 마음에 압도당해서 이 사람한테 충성을 맹세하게 된다고. 그 삼국지의 삼형제 중에 관우가 나이는 제일 많고 힘은 장비가 제일 센데도 유비가 큰형님인 게 왜 그렇겠어? 그 사람들을 포용하는 그 포용력과 넓은 아량과 바다 같은 이해심 때문에 그 장비와 관우가 뒤질 때까지 유비한테 형님으로 모시면서 충성을 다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진짜 무서운 충성심과 정착은 바다 같은 포용력과 이해심, 이걸 만났을 때 그 압도당해서 나오는, 와, 이 여자를 행복하게 해줘야겠다, 이런 데서 나오는 거지. 오빠 나한테 충성해? 퍼킹 충성해? 너 뭐야? 여자랑 카톡해? 갖고 와봐. 핸드폰 봐봐.
너 뭐야, 왜 게임해? 너 밤에 왜 게임해? 퍼킹 뭐야 너? 뭐 왜 지금 술 마시러 왜 나가? 뭐 빨리 전화 안 해? 빨리 뭐 카톡 안 해? 빨리 나한테 충성 맹세해. 빨리 충성해. 빨리. 이게 퍼킹 쉣! 이거는 겉껍데기 충성이고 언젠간 끝나는 충성이라고. 근데 대부분의 여자들이 이게 조금 안 돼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남자들한테 정착을 끌어내는 게 좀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. 그 이걸 보는 많은 그 여자분들이 난 조금 한번 그 생각해봤으면 좋겠어. 아, 진짜 무서운 충성이란 뭔가, 그 남자의 본질적인 성적 본능을 이겨내고 평생을 맹세하고 싶은 그런 충성은 뭘까? 나는 그런 행동을 했었는가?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. 이 영상을 통해서. See ya.